안녕하세요. 하태의 세상의 하태입니다. 오늘은 바쁘게 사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제 최근에 방학을 하고 계절학기를 들어야 돼가지고 계절학기를 들으면 이제 수업이 아홉 시부터 해서 점심 잠깐 먹고 두 시 사십 분에 끝나요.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공부를 조금 하다가 또 저녁을 먹겠죠. 그렇게 하고 이제 아르바이트 역전 할맥 주방 보조를 하고 있거든요. 그거를 이제 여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 해요. 그렇게 하고 이제 바로 헬스장에 가서 헬스를 그래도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꾸준히 하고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사니까 뭔가 되게 이게 막 생각이 많아지고 복잡하고 이럴 때 진짜 그냥 바쁘게 사는 게 답인 것 같더라고요. 뭔가 되게 약간 지칠 때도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지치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아, 나 열심히 해서 지치는 거구나. 근데 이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자기의 몸 상태를 알고 조금 체력 안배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달린다고 달리다가 지쳐서 나중에 번아웃 되면 그거는 안 되니까 그거를 조절하면서 약간 그러니까 중도죠. 바쁘게는 살되 자기를 조금 그래도 지킬 줄 있는 거, 건강하게 바쁘게 살아야지. 무조건 바쁘게 살면 그러면 결국 나중에 내 몸이 못 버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계절학기가 거의 끝나가거든요. 끝나가고 나면 이제는 또 졸업을 위해서 토익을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또 토익을 하면서 또 바쁘게 살고 그렇게 하루하루 그냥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면서 살다 보면 또 다른 길이 보이겠죠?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태의 세상의 하태였습니다.